불법 약물 과다 복용으로 사망하는 BC주 주민수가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십육 퍼센트 증가하여 올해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. BC주 수석 검시관인 리사 라포인트는 이천이십이 년 현재까지 이천이백이십사 명이 불법 약물 과다 복용으로 사망했다고 말했습니다. 지난 가을에는 천칠백팔십이 명으로 현재 오백팔 명이 더 추가되었습니다. 평균적으로 BC주에서는 매일 육 점 일 명의 사람들이 불법 약물 과다 복용으로 사망했으며 대다수의 사람들이 집에서 혼자 사망했습니다. 보니 헨리 박사와 약물 중독 및 정신건강 장관인 쉴라 마이클스는 BC주가 이 비극적인 인명 손실을 막기 위해 더 많은 노력을 해야 한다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. 주정부가 매주 의료 시스템에 새로운 서비스와 지원을 추가하고 있지만 BC주는 약물 과다 복용 증가에 대한 어려움에 직면해 있습니다. 라포인트 수석 검시관은 더 많은 생명을 구하기 위한 방법으로 안전한 약물 공급을 제안하며 BC주에서 과다 복용과 약물 중독 위기가 코로나십구보다 더 많은 생명을 앗아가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. 오십육 퍼센트의 사람들은 자신의 집에서 사망했고 이십팔 퍼센트는 정부 지원 주택, 쉼터 및 호텔에서 사망했습니다. 십오 퍼센트는 거리, 차량 및 외딴 곳에서 사망했습니다. 라포인트 수석 검시관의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불법 약물 과다 복용으로 사망한 사람들 중 칠십일 퍼센트가 삼십 세 오십구 세 사이였고 열 명 중 여덟 명이 남성이었습니다. 밴쿠버, 서리, 그리고 빅토리아에서 가장 많은 수의 약물 과다 복용 사망자가 발생했습니다.